아날로그 스틱을 두 번 클릭해주면은, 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구독자분 중에 다크매직이라고 할게요. 다크매직님이 컨트롤러를 하나 대여해 주셨어요. BINBOK이라고 하는 어, 브랜드인데 저는 처음 듣는 브랜드예요. 이게 중국 업체 같은데 아마 아마존에서 구매를 하신 것 같습니다. Born to Game. 음, 요 패키지만 보면은 뭐 그림이나 그런 게 조그맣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뭐 컨트롤러라는 느낌은 잘 안 들죠. 그냥 하얀색 패키지로 되어 있는데, 음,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열면은 뭐 매뉴얼 같은 거 이렇게 가이드 나오고요. 영어로 되어 있어요. 영어. 그리고 어, 컨트롤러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 하나 들어있고요. 자, 닌텐도 스위치용 컨트롤러예요. 닌텐도 스위치용 컨트롤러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어, 요건 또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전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요 스틸 인터랙티브의 어사인 포스 그거 느낌도 좀 나고요. 어사인 포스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크죠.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느낌 비슷합니다. 그리고 버튼 사이즈나 아날로그 스틱 사이즈 비슷하고요. 어, 그립 부분 디자인 외에는 굉장히 흡사하게 보이고요. 또 하나가 요거 호리에서 나온 데몬 엑스 마키나 고 컨트롤러예요. 요 컨트롤러도 최근에 호리에서 디자인만 조금 바꿔서 계속 출시를 다시 하고 있어서 몬스터 헌터 라이즈 대비용 컨트롤러로 다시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컨트롤러예요. 이 컨트롤러는 전체적인 사이즈는 비슷하고 버튼 사이즈가 호리가 조금 더 큰 느낌, 아날로그 스틱이랑 조금 더 큰 느낌이 좀 듭니다. 호리가 <laughs> 잘 만들긴 했네. 호리 거가 잘 만들긴 했어요. 음, 자, 요렇게 그립감을 강조한 이런 컨트롤러 라인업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조이콘보다 그립감을 굉장히 강조했기 때문에 장시간 게임하거나 컨트롤이 어, 격한 액션 게임 같은 거 할 때 손을 조금 더 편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컨트롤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이콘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각각 엘알 버튼 달려 있어서 각각의 조이콘 이 인용으로 하나씩 즐길 수도 있고요. 본체에 연결하거나 요 브릿지가 들어있어서 외부 컨트롤러용으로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크기가 굉장히 묵직해요. 근데 크기는 굉장히 묵직한데 무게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지금 어, 굉장히 가벼워요. 무게는. 아날로그 스틱도 괜찮게 생겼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홈 버튼, 스샷 버튼, 방향키 십자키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큼지막합니다. 그리고 액션키도 굉장히 큼지막하게 들어갔고, 상단에 보면은 엘알키, 제트엘, 제트알키가 있는데 음, 요 키는 그렇게 크다는 느낌은 안 듭니다. 뭐 누르기는 나쁘지 않고요. 자, 후면에 보면은 버튼이 굉장히 많은데 요거는 탈착 버튼, 고정 버튼이고, M 버튼, T 버튼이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쓰리알, 쓰리엘이 있어요. 그래서 후면에 보조키가 두 개가 있어서 이쪽에 있는 키 중에 하나, 이쪽에 있는 키 중에 하나를 매핑해서 후면 버튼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되겠고요. 본체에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얘를 장착을 하고, 자, 이렇게 컨트롤러가 인식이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엘이디가 달려 있어요. 왼쪽 아날로그 스틱 부분, 오른쪽 아날로그 스틱 부분에 이렇게 라이트가 싹 들어옵니다. 이 부분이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라이트를 좀 잘 보기 위해서 불을 꺼 볼게요. 자, 이렇게 라이트가 싹 들어옵니다. 자, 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 알지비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후면에 T 버튼을 사용해서 조절을 하는데, T 버튼을 누르고 아날로그 스틱을 누르면은 컬러 모드가 변경이 되고요. 자, T 버튼을 누른 다음에 아날로그 스틱을 두 번 클릭해 주면은, 자, 이렇게 웨이브 모드로 변경을 한다든지, 뭐 레인보우 모드로 변경을 한다든지 알지비의 움직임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꺼지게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T 버튼을 누르고 아날로그 스틱을 누르고 있으면은 밝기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원하는 밝기가 되었을 때 떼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오른쪽도 T 버튼 똑같이 사용해서 이렇게 RGB 값을 조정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서 어, 사용할 수 있는 알지비를 달고 있는 컨트롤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본체에 장착했는데도 어, 굉장히 가볍습니다. 무게가 가벼운 거는 어, 장시간 게임 해도 어, 손에 무리는 많이 안 줄 것 같고요. 각 버튼 다 잘 작동하고, 후면 키 같은 경우에 요 M 버튼이 있어요. M 버튼을 누르고 할당할 버튼을 눌러주면은 후면 버튼 누르면 그 버튼이 할당이 됩니다. 요쪽도 마찬가지로 M 버튼 누르고 버튼을 눌러주면은 그 버튼이 할당이 돼서 그렇게 사용을 하면 되고요. 터보 키는 없는 것 같아요. 그 외에 나머지 버튼은 스위치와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진동 기능 가능하고 자이로 기능 있고요. 에이치디 진동은 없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면은 유에스비 C 포트 두 개가 있어서 자체 컨트롤러 각각 충전할 수도 있고요. 본체에 연결해 두면은 자동으로 충전이 되니까 조이콘과 똑같이 어, 따로 충전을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립감 굉장히 편하고요.
조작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버튼감 같은 경우에 그렇게 뭐 고급스럽다고 할 수는 없는데 뭐 나쁜 버튼감은 아니었어요. 딱딱하지 않고 쉽게 잘 눌리는 점은 괜찮았고 조금 고급스러운 버튼감은 아니다. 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몬스터헌터 라이즈가 출시가 되고 그러면은, 어, 한 번에 몇 시간씩 게임을 하는 경우가 많아질 것 같은데, 어, 그때를 대비해서 요런 그립감 괜찮은 장시간 게임해도 편안한 조이콘 대용으로 사용할 컨트롤러를 많이 찾으실 것 같아요. 브릿지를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브릿지 연결하면은 이런 식으로 외부 컨트롤러로 사용을 하면 되는데, 조이콘을 사용하지 않는 스위치 라이트 기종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겠죠. 자, 진동도 오 단계인가 그렇게 진동 강약 설정이 가능한데, 어, 제 기준에서는 진동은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진동 잘 오고 조작도 잘 되고요. 브릿지에 연결한 상태에서도 컨트롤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뭐 일반 엑스박스 컨트롤러 사용하는 어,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자이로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어, 자이로 동작 잘 하고요. 음, 기능 잘 작동하네요. 다만 요 컨트롤러가 아쉬운 게 뭐 아날로그 스틱이나 액션키나 다 괜찮은데 요 방향키가 요 십자가 약간 뭉툭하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사이즈가 조금 큰 편이라서 조금 조작감이 좀 아쉬워요. 이렇게 command를 넣을 때 좀 눌리는 느낌이 좀 약합니다. command가 안 나가는 건 아닌데 약간 느낌이 좀 아쉽다고 해야 될까? 어, 그 부분 좀 아쉽고, 이렇게 다 그냥 잘 눌리는 편이라서 방향키 느낌이 좀 아쉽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장풍 command 같은 거 넣을 때 대각선 느낌이 좀 아쉽습니다. 대각선이 씹힐 때도 있고요. 그 부분이 좀 아쉽네요. 자, 오늘 이렇게 다크매직님이 보내주신 BINBOK 컨트롤러 한번 살펴봤는데요. 일단 가장 큰 특징, 요 알지비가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RGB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드실 것 같고요. 컨트롤러 그립감, 뭐 버튼감 나쁘지 않고요. 특히나, 어, 가벼운 무게와 요 괜찮은 그립감이 장시간 게임을 플레이해도, 어, 손을 편하게 해줄 것 같고요. 아쉬웠던 점은 방향키 일단 좀 아쉬웠고, 트리거 버튼, 트리거 버튼이 너무 작아가지고 그 부분 굉장히 아쉬웠어요. 어사인 포스 컨트롤러나 호리의 컨트롤러 같은 거 보면은 트리거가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서 트리거 누르기가 굉장히 쉬운데, 요거는 비교적 작은 사이즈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 외에 아날로그 감도라든지 액션키, 탄성, 버튼감은 나쁘지 않았고요. 엘알키 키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후면 버튼이 한 개 있는 거는 조금 아쉬워요. 요 호리 것도 한 개가 있고 Assign Force는 두 개가 있습니다. 사용하시는 게임에 따라서, 사용하시는 정도에 따라서 뭐 차이가 있을 것 같고요. 하나가 있는 대신에 넓게 누르기 쉽게 되어 있는 거는 괜찮았습니다. 브릿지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브릿지 사용하면은 외부 컨트롤러처럼 이렇게 사용도 가능하니까요. 그 부분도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요거 가격이 오십오 달러 어, 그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국내에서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육만 원, 칠만 원 선에서 구매가 가능한 어, 그런 컨트롤러예요. RGB 좋아하시고 몬스터헌터 대비해서 장시간 플레이 시 손이 편한 컨트롤러 찾으신다면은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BINBOK 컨트롤러 소개시켜드려 봤고요. 기기 대여해주신 다크매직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